자, 네, 안녕하세요. 갱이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해볼 것은 Arrow 맞나? 어쨌든 화살 키우기였나? 어쨌든 그 게임이 그요. 자, 제가 지금 좀 연습을 해봤는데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온라인 대전 좀 어려우니까 오프라인 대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레이저가 쌩, 오씨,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던 건?
아, 잠깐만. 아이고, 극혐이야. 아,
왜 이렇게 하더라? 다시 해. 지금부터 제 목표는 1등입니다.
아, 연습할 땐 잘 됐는데. 극혐이다. 누군가 이랬어. 많다, 너무 많다. 너무 많다. 피해, 피해, 피해. 피 빡 간다. 오케이. 요걸로 갑시다. 왜 상위 능력이 떨어져? 엥? 일단 피가 꽉 차있으니까 애들은 좋아. 뭔가 잘 되는 느낌이야. 아, 나 왜 피피야, 기분. 피할 수 있겠다. 어씨! 명사신다. 어, 레벨업 했다. 기다려! 아, 이게 아닌데? 야, 이거 어떻게 날려? 야, 하지마, 하지마! 아! 아니, 뭐야. 아, 봐. 기다려! 아, 이게 뭐야. 못생긴 놈은. 이게 중간중간 렉이 좀 걸리네. 아, 6등이야? 아, 그럼 죽여가야겠네. 어쩔 수가 없네. 연타가 답이었네. 아씨, 뭐야, 씨. 아, 누가 화살을 했어. 아, 꿀꺽? 아, 또 꿀꺽? 아, 씨, 풀피야, 또. 아, 이거 잘라서 약해 보이긴 한데. 오케이, 오케이. 아씨. 오케이, 오케이, 역시 벽. 역시 벽을 뚫고 다녀야 돼. 아니, 아, 맞다. 이거 좋지? 이거 먹고 튀어. 아니, 잠깐만, 기다려.
1등 실패했습니다. 몇 분 찍었냐? 안 나와있네? 그냥 해!
레이저! 1등 실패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갱이의 게임리뷰 화살키우기 여기 있어.